저희 타이틀곡 미스터 뱅뱅은요, 어, 자신감 없이 답답하게 구는 남자에게 저희 달샤벳이 당돌하게 먼저 고백을 표현하는 곡인데요. 올 여름을 강타할 신나는 팝댄스 곡이고 멜로디 라인이 중점을 둔 신나는 곡입니다.
예. 어, 오늘 음원 열두 시에 발표됐는데 또 오늘 음원을 발표한 친구들이 있어요. 어, 형돈이와 대준이라는 분들이 있는데 참 오늘 냈더라고요.
어.
어, 앨범을 냈더라고요. 또 음원 발표는 했고 앨범을 다시 발표했는데 어떻게, 어, 어떻게 대처를 하실 건지. 예.
네, 선의의 경쟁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
<laughs> 화이팅!
어, 예, 어떻게 음악은 들어보셨나요? 그 친구들.
네, 아직 못 들어봤습니다.
예. 예. 어, 그래요. 저 들어봤는데, 어, 미스터 뱅뱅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지금까지 저희가 미니 앨범, 싱글 앨범은 낸 적이 없고 계속 미니 앨범으로 활동을 해왔는데요. 네, 이번에는 이제 새 멤버인 우이도 들어왔고 저희도 이제 데뷔하고 나서 해가 바뀌었고 또 이제 정말 지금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앨범에 조금 더 투자를 하고 어, 더 돈독하고 알찬 앨범을 만들고자 어, 많은 고민 끝에 정규 앨범을 내기로 한 것 같습니다. 네.
이어서 정규 앨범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 어, 이번 저희 첫 정규 앨범이잖아요. 어, 저희가 지금까지 이천십일 년 이후로 타이틀곡 네 개로 미니 앨범을 냈는데 저희 달샤벳만의 느낌을 가득가득 담아서 종합 선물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일단 이트라이브 오빠, 민현재, 낯선, 어, 남기상 작곡가님 등, 어, 최고의 프로듀서와 함께 작업해온, 어, 앨범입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